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수잔 정입니다. 제가 오월 십팔 일 아침 열 시부터 한 시간 반 동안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, 지금 한국에도 많이 알려져 있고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, 아니면 여러분이나 여러분 남편한테도 있을지 모르는 이 주의산만증 및 행동항진 증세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대처하고 또 그것으로부터 어떻게 성장해 나가나에 대해서 제가 강의합니다. 오월 십팔 일 토요일이거든요. 케이에프엠에 오시면은 한 시간 반 동안 주로 여러분의 질문을 많이 받겠습니다. 그동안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질문할 거 다 적어가지고 오시고, 그러면 그때 만나 뵙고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때 꼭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